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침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디냐고 묻는다면 많은 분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장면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신 그 일이야말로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모든 내용의 정수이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가 끝나게 되면 사실 더 이상 할 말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를 해야죠. 영화나 드라마를 봐도 메인 스토리, 핵심 주제나 갈등이 해소되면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짓죠. 어떻게 잘 마무리를 짓느냐가 영화와 그 드라마를 더 재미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끝날 때는 이렇게 저렇게 잘 살았다라고 서둘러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끝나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가 끝났지만 교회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성도의 이야기가 이어지더라는 것이죠. 분량으로 따지면 교회에 관한 이야기가 훨씬 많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구원을 받는 것만큼이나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 받고, 아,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갈팡질팡하다가 어, 나쁜 경우로 빠지는 경우가 있죠.
구원을 받았으니 더 이상 무서울 것이 없어서 세상과 똑같이 되어 가거나 아니면 구원을 받았으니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서 교회 안에서만 살아가는 그러한 신앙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둘 다 건강한 신앙은 아니죠. 믿음은 구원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으면 우리가 거듭났다, 중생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죠. 태어난 생명은 자라가야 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자라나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게 합니다. 초보적인 신앙에서 벗어나라. 그 초보적인 것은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 신앙과 침례와 안수와 부활과 심판과 같은 믿는 자들이 이미 알고 있어야 할 기본적인 것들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아이가 어른으로 자랄 때 어른다운 어른으로 자라나야 합니다. 나이만 먹는다고 해서 어른이 아니죠. 일곱 살 같은 마흔 살이면 곤란한 것입니다. 어른으로 자라서 어른다운 어른, 어, 깊이, 그러니까 어른의 넓이와 깊이가 있어야 어, 어른답고 또 책임 있는 어른이 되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믿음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삶으로 증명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전에 믿음이 없었을 때의 삶, 세상의 자녀, 죄의 지배 아래서 살던 삶이 점차 하나님의 자녀로 깊어지는 믿음의 삶이 되어서 그 삶의 무게감이 더해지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결실이 나오고 성령의 열매가 가득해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 나가는 것이죠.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목표는 완전함입니다. 완벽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완전한 모습이 될 때까지 끊임없이 달려가야 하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예수를 닮기까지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완전히 닮아가기까지 달려가는 인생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일에 멈춰서는 안 됩니다. 닦아야 할 것과 갈고 닦아야 할 것과 갈고 닦지 말아야 할 것을 혼동하지 않아야 합니다. 구원을 받은 것, 하나님의 영역으로 넘어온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셔, 이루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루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이것은 사람의 노력으로 갈고 닦아서 될 일이 아닙니다. 받아야 하는 것이죠.
어린아이가 자기의 노력으로 태어나지 않았듯이 믿음의 처음 것은 다 받은 것이고 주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만들거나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갈고 닦아야 하는 것은 이미 받은 것 위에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는 신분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죽은 행실로부터 돌이켰으니, 회개했으니 생명 있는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생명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갈고 닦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이란 결국 이것을 잘 갈고 닦는 삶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시작하신 그 생명의 삶, 하나님 자녀의 삶을 온전해질 때까지 갈고 닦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끊임없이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셔서 주님의 소유된 삶을 살아가시는 것이죠. 주님께서 기뻐하실 때까지 온전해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함께 도우시며 완성해 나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만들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